오늘은 회개와 공동체의 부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우리는 느헤미야서 강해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은 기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지요. 오늘 느헤미야서를 재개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구 장은 또한 어, 기도로 시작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꽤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서는 어떤 내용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스토리다. 그걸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하나님은 페르시아 제국의 고위 관료로서 모든 것들을 누리고 있었던 그 느헤미야를 들어 사용하셨지요. 그는 다 갖추었지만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이었지요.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감동시키셔서 예루살렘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하게 하시고 기적적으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케 하셨습니다. 그 후에 백성들이 봉착하게 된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와, 이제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지? 라는 질문이 생기게 되었지요. 그때 백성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팔 장 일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여러분, 언제나 공동체에 부흥이 임하게 되고 회복이 임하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갈급함, 말씀으로 돌아가고픈 열망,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들은 성벽을 재건한 후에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오, 말씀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수문 앞 뭐 말씀 사경회, 부흥회가 개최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심령이 강타당했습니다. 그래서 슬피 울며 통곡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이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며 살았던가, 이 불순종의 길을 걸었던 우리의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고 깨닫게 되면서 그들의 마음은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사로잡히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찌르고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보여주었던 어떠한 눈물과 슬픔은 일시적으로 뭐 흥분 상태에서 나온 그런 반응은 아니었습니다. 슬픔의 감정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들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해야 되겠다라고 결단하게 되고 실제로 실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잊혀졌던 하나님의 절기를 다시 지키게 되는 거죠. 그때가 칠월이었으니까 칠월은 이스라엘에게 있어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그러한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아, 초막절 절기가 다 되어 가는구나. 초막절을 지켜야 되겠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들은 말씀을 지켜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온전하게 지키려고 애썼던지 성경 기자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느헤미야 팔 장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보십시오. 여호수아 이후로 이렇게 온전하게 절기를 지킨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순종하니까 기쁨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우리 삶에는 이러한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경험한 후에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느헤미야 구 장의 내용인데요. 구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이것은 초막절을 지킨 후에, 그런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지켰거든요. 그 다음 날인 이십이일에 그들은 성회를 가졌고 그 다음 날인 이십삼일에 하루 쉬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에요. 오늘 본문이 칠월 이십사일에 그들은 다시 자발적으로 모였는데 모여서 무엇을 했다고요? 회개의 집회를 가지게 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때 발견되어지는 중요한 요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교회가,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 개인적으로든 공동체적으로든 삶의 회복이 있을 때, 부흥이 임하게 될 때는 반드시 회개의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는 거죠. 회개에 이르는 과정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임하게 될 때 회개로 이어지는 것이죠. 말씀이 임하고 말씀이 심령을 강타할 때 우리 안에는 내적인 번민과 고통이 일어나게 됩니다. 찔림이 일어나게 됩니다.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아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아시죠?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한 말씀을 선포하였을 때 모여있던 무리들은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때 이렇게 성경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을 후벼 파고 들어오자 그들은 견딜 수 없는 내적인 찔림을, 고통을 받게 된 겁니다. 터져나오는 탄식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어쩌면 좋겠냐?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거친 세상 힘들게 살다 왔는데 목사님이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생은 원래 그래 힘듭니다. 힘내십시오. 좀 따뜻한 위로의 말씀, 내 귀에 듣기 좋은 말씀, 그런 말씀 듣고 돌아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을 내려놓아야 돼요. 그런 식으로는 값싼 위로로는 참된 위로를, 회복을 경험할 수 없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임하여서 내 안에 내적인 찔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 상처가 썩어서 안으로 곪아 들어가고 있는데 그냥 밴드 한 장 붙여놓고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변화가 되겠습니까? 때로는 아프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임하게 되고 그 말씀이 나의 심령을 파고 들어오면 그것은 유쾌한 경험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라면 그런 말씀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성령의 강력한 터치로 우리를 때로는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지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대규모 거창한 집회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온전히 선포되어진다면 이 자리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여러 차례 영적인 대각성의 날들이 있었죠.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희미한 그 촛불 아래서 준비의 목사님이 준비해온 그 설교 원고를 작고 떨리는 음성으로 그저 읽었을 뿐인데 모였던 회중들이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여서 그 자리에서 통곡하고 뒹굴며 회개했다라는 유명한 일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성들의 회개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말씀이 임할 때 나타나는 그런 회개의 모습인 거죠. 그들은 자발적으로 모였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임하면 말씀을 더 듣고 싶은 갈급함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모여서 그들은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면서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불순종한 삶을 살았는지 그들은 슬피 울며 그렇게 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죄뿐만 아니라 조상들의 죄까지도 마음을 토해놓으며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그들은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들의 이러한 회개의 모습은 감정적인 것도 아니었고 그저 뉘우침이나 후회하는 모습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삶의 변화, 삶의 변화를 동반하게 된 거죠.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여러분, 이것은 편협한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을 때 열방의 빛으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과 열방들 사이에 다리 놓는 제사장 나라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겁니다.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렇게 사용되라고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오히려 이방 문화를 더 즐거워하고 우상 숭배에 빠져들게 되고 불순종의 길을 걷게 되었던 거죠. 거룩의 능력을 상실하고 하나님을 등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악한 삶을 끊어내고 지금 공동체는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여러분, 뭐 세상 친구들 다 끊고 어? 교회 안에서만 그렇게 열심히 교제해라, 이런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겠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단 한순간도 한 번도 우리들만의 천국을 만들어 가기를 그렇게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을 살리고 고치고 치유하는 그러한 사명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나 자신에게 스스로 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과연 나는 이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오히려 세상을 더 즐거워하고 그 세상의 화려함과 문화를 동경하고 음란한 문화를 은근히 즐기면서 그 문화에 젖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하루에도 수없이 내리게 되는 나의 선택과 결정의 모습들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지극히 세속적인 모습으로 변질되지는 않았는지를 우리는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 참된 회개는 반드시 구체적인 삶의 변화를 동반하게 됩니다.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뭐 미국의 예를 보더라도요, 그들은 집회 때 은혜 받고 그냥 이전의 삶으로 변화 없이 그냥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일상의 타락한 삶으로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타락하고 음란한 삶의 변화를 꿈꾸고 실천하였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동네마다 술집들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운영이 안 되니까. 매춘부들은 동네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예전에 한 말씀 드렸잖아요. 가축들마저 혼란을 겪게 되었다고. 왜요? 그들은 은혜 받고 회개한 후에 언어 생활도 바뀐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짐승을 부릴 때 무조건 욕을 섞어야지, 그렇게 욕을 섞어서 가축들을 다뤘는데 이제 욕을 안 하게 되니까 짐승들도 헷갈려가지고 이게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유명한 일화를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언어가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행동이 바뀌게 되는 거죠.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겁니다. 물론 삶의 변화, 회개하고 변화되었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부분적인 행위들의 변화만을 저는 뜻하지 않습니다. 은혜 받고 회개하고 그렇게 노력해도 안 되던 술, 담배를 그냥 한순간에 끊어버린 분들도 있잖아요. 계신 분 손 들어보라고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laughs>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죄악인 줄 알면서도 은근히 즐기며 끌려다니던 삶에, 그렇죠? 변화를 가져와서 끊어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적인 변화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더 근본적인 회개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꼭 기억하십시오. 회개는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회개를 정의할 때에 하나님께로의 참된 삶의 전환이라고 정의했던 겁니다. 그리고 루터는 그 유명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의 첫 논제를 이렇게 시작했던 거죠. 들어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 하셨을 때 이는 믿는 자의 삶 전체가 회개하는 삶이어야 함을 말씀하신 것이다. 회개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겁니다. 기쁨으로 돌이키는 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참된 회개, 기쁨으로 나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참된 회개는 깨달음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떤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복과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깨달음과 믿음이 있어야 기쁨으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거죠. 아, 나는 지금 그 복과 생명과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신 참된 만족의 근원적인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서 헛된 복과 행복을 찾아 헤매고 있는 이 모습이 나는 얼마나 어리석고 비참한 상태에 처해 있는가라는 것을 깨달아야 기쁨으로 돌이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내가 연구해가지고 획득할 수 있는 깨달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깨달음인 거죠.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은 이 순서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죠. 삼 절 말씀 보십시오. 구 장 삼 절입니다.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보십시오. 사분의 일이라는 것은 세 시간이에요. 세 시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서 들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그리고 이어서 그들은 세 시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우리 안에 참된 회개가 일어나게 될 때 반드시 함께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기쁨으로 높여 경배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왜요? 회개는 기쁨으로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저버리고 내 멋대로 살던 삶에 대해서 슬픈 마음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게 회개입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자비와 긍휼과 은혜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높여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깨달음으로 우리는 돌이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경배와 함께 가는 거죠.
여러분 경험적으로도 알고 계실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고 영적인 기쁨을 누렸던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땠습니까? 어찌할 수 없는 나 자신의 연약하고 허물투성인 절망적인 내 상태를 가슴 치면서 우리는 슬피 울며 회개했잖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이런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가, 그런 감사의 마음이 일어나서 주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였지 않습니까? 울고 웃는 일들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은혜가 임하면. 뭐 울다가 웃으면 뭐 어찌 되는 게 아니고 참된 은혜가 임하면 울고 웃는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비통한 마음으로 슬픔의 눈물을 흘렸던 그때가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심령으로 울었던 바로 그 시간이 참된 기쁨으로 충만했던 시간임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배가 빠지면 안 됩니다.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슬픈 마음이 있지만 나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하지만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러한 모습 또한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러므로 찬송가의 가사처럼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어떻다고요? 늘 아쉬운 마음뿐일세. 목이 터져라 경배하고 찬송을 부르고 또 불러도 늘 아쉬운 마음이 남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참된 회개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잃을까 봐 두려워서 하는 회개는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눈앞에 정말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내 삶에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등장하셔가지고 어깃장을 놓을까 봐 두려워서 하는 회개는 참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참된 회개는 하나님이 복 자체이심을 믿고 기쁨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잘 나가는 삶에 하나님이 제동을 거실까 봐, 내 사랑하는 자녀와 가족들의 무슨 어려운 문제가 생길까 봐, 내가 지금까지 억지로 쌓아놓은 것들 하나님이 한 방에 다 날려버리실까 봐, 그게 두려워서 하는 회개는 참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참된 회개는 그 복되신 하나님께로, 아, 내가 참으로 복으로 돌아간다. 나에게 유일한 기쁨의 원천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 깨달음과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괴로운 것이라 생각해서 불편해합니다. 우리만 해도 그런 것 같아요. 이미 분위기가 다운돼 있잖아요. 회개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불편해합니다. 안 그래도 내가 잘못한 건 너무너무 많은데 굳이 내가 그 내 잘못한 거를 내 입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게 참 면도 안 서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회개를 불편해해요. 근데 회개 또 안 하면 뭐 내 삶에 또 나쁜 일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또 겁먹어가지고 또 회개라는 행위를 억지로 의식처럼 해치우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회개에 대한 심각한 오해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회개는 괴로운 것이 아니라 괴로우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는 괴로운 게 아니라 기쁜 거예요. 회개는 괴로운 게 아니라 내가 괴로우니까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 바깥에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삶의 만족과 행복과 기쁨을 구하던 삶에서 우리는 내적인 공허감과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 외에서 행복을 찾아 헤매던 삶에서, 아니면 아, 너무 만족스러워, 내가 뭐 더 바랄 게 뭔가, 하나님 밖에서 그렇게 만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은 공허감을 불어넣어 주신다. 괴로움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 괴로움 자체가 없다면 그건 더 심각한 문제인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도 이러한 괴로움이 없다면 그 삶에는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가 괴롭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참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괴로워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에 큰 은혜를 받고 회개를 하고 있잖아요. 세 가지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금식하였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이 세 가지 행위들이 상징하는 게 뭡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금식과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는 것, 흙으로 돌아가는 것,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들은 단순한 슬픔을 표현하는 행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들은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행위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 죽은 자들과 같았습니다. 그걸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회개의 핵심인 겁니다. 복과 생명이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던 우리들은 죽은 자들과 같았습니다. 이게 회개라는 거죠. 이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떠나서 내가 스스로 내 삶의 목자 행세하며 살았던 그 모든 어리석은 삶과, 아 저것만 가지면, 아 내가 저 자리에만 올라가면, 아 내가 이 정도만 모으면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열심히만 살았던 삶이 얼마나 헛된 삶이요, 그런 삶은 내가 이미 죽은 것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 기쁨으로 하나님께 우리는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다음 주부터 성광 리스타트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새롭게 시작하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회개하는 삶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숱한 핑계를 대면서 그저 편하게만 살려고 했던 그러한 삶 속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좀 괴로움을 느끼시면 좋겠어요. 안에 근심과 염려와 번민과 괴로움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상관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런 삶은 아니지 라는 근심과 번민이 저는 우리 안에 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괴로움은 유익한 괴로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우리를 돌이켜, 돌이키도록 만들어주는 괴로움과 근심이기 때문입니다. 성강 리스타트라고 하니까 그래, 목사님 저래 난리치는데 이제는 교회 좀 열심히 나오고 뭐 일도 좀 열심히 해보자. 그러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 정도로는 안 됩니다. 그냥 이런 일들 저런 일들 뭐 좀 열심히 해보자, 그런 다짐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복 자체이신 하나님, 내게 참된 행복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으로 다시 믿고 붙드는 그러한 심령의 변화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여러분 구하십시오. 내가 쌓은 것들, 내가 누리고 소중히 여기는 것들 하나님이 날려버리실까 봐 두려워하면서 돌이키는 시늉하는 것 멈추시고, 눈치 작전하지 마시고 하나님 떠나서는 나는 죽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나는 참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우리의 삶이 날마다 기쁨으로 복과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참 회개의 삶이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